자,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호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로 사랑합니다. 자, 호지 친구들, 오늘은 저기 뒤에 보이는 것처럼 마인크래프트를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절로 들어가야 돼요. 근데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lucky block battle을 진행할 거예요. 저번 제가 생방송에서 아, 뭐 잡을까요 여러분들 하니까 님들이 일칠삼 에스씨피 일칠삼을 자꾸 잡아달라 그래가지고 오늘 그 땅콩이 한번 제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땅콩 갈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세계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은 lucky block 또 육십사 개를 준비했고요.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음, 와! 시작부터 황금사과? Good. 아, 너무 좋습니다. 어, 시작 좋아. 아, 황금사과 좋지. 자, 쓰레기. 음. 즉! 와, 뭐야, 오늘. 오늘 무슨 데이냐? 황금사과 데이야? 좋아, 간다. Lucky bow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와! 와, 사 연속 행운 실화냐, 이거 진짜로? 야, 오늘 뭐야? 어, 이거 오늘 좀 날이 이상합니다, 여러분들. 계속 좋은 것만 떠요. 참고로 진짜로 럭키 영입니다. 절대로 주작 아니에요. 이거 어, 굉장히 신기합니다. 자, 철곡갱이로 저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뜬, 뜬, 뚜르르르르르르, 뚜르르르르르르르. 저기요, 아저씨, 거기 가만히 계세요. 도망가지 마시고. 좀 더 써야 되니까. 자, 좋습니다. 다이아 먹어주고요. 즉, 아, 여기 뭔가 느낌이 좋아요, 오늘. 이거 느낌 좋습니다. 아, 아 깜짝이야. 티엔티인 줄. 음, 감자였고. <laughs> 어, 어, 감자였고. 어, 와우! 갑바 좋습니다. 어, 좋아. 아, 좋습니다. 이거 타고 좀 이따 일칠삼 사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고요. 오십삼 개. 아니, 오늘 느낌 너무 좋아. 진짜. 아, 역시 말하자마자. 어, 어, 안 죽었다. 다행이다. 어, 말하자마자 티엔티 나오는 수준. 자, 자, 고기. 와, 좋습니다. 다이아. 쓱. 와, 티엔티다. Oh my god! 어, 좋고. 아주 아슬아슬하게 살았구만. 뭐야? 아, 철. 그 다음에, 어, 쓰레기. 쓰레기. 와, 또 황금사과 좋습니다. 아, 오늘 진짜 황금사과 너무 잘 나오고. 일단은 빨리빨리 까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지금 lucky block 좀 더, 오! 막아주는 클래스. 이게 이제 클래스예요, 여러분들. 예전에는 바로 죽었겠지만 요즘 점점 저의 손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예전 클래스로. 자, 바로 까주고요. 아, 쓰레기.
어, 뭐야? 어, 이거 설마 히어로? 크, 히어로보 나이스. 근데 일칠삼이 얼마나 강한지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납니다. 그래서 직접 만나서 싸워봐야 되는데 솔직히 좀 무섭거든요? 다들 아시잖아요. 갑자기 막 일칠삼 안 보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공격하고, 갑자기 나타나서 공격하고, 갑자기 나타나서 공격하고 굉장히 싫은데, 아, 좀 무섭지만 그래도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와, 이거 좀 큰일 났습니다. 그래도 황금사과가 많기 때문에 대충은 좀 커버가 되는데, 아, 이거 이 정도 다이아로 지금, 아, 그래도 다이아몬드 갑바와 헬멧이 있기 때문에 갑옷은 전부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템을 맞추고 오겠습니다.
A few inches later.
자, 호진이 친구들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근데 아쉬운 게 다이아가 부족해가지고 하, 주민을 사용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템이 좀 부족하긴 하지만 한번 멋지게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힘 포션 바르겠습니다. 갑시다. 여기 올라가면 바로 여기 지금 일칠삼이 저를 쳐다보고 있거든요? 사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생각해, 어우, 어우, 안 보면 갑자기 이렇게 일칠삼이 또 무섭게 다가옵니다. 아, 맞다! 이 친구 다이아검만 데미지가 통하죠? 생각해보니까. 오! 어? 뭐야? 어, 이거 원래 뒤에 들어가는데? 아, 맞다! 다이아 곡괭이구나! 이걸 만들었으면 안 됐네? 아, 이 친구? 아, 잠시만요. 이건 아니지. 아, 이건, 이건 선 넘었다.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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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니, 럭키 bow를 썼는데 왜 또 몬스터가 나타나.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이거 선 넘었다. 이거 선 넘었다. 잠시만, 얘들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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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이거 아니야. 어, 잠시만요. 아, 잠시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얘 죽이고, 얘 죽이고. 잠시만. 어, 어, 이거, 이거 선 넘었습니다. 방금 lucky bow를 썼는데 몬스터가 나왔어요. 이거 좀 방금 선 넘었거든요. 근데 이 친구를 잡으려면 일단은 뭐가 필요하다? 곡괭이. 여러분들, 제가 다이아검을 만들었잖아요. 용서해주세요. 이거 버리고 이거 황금사과 두 개 버리겠습니다. 그래서 곡괭이를 꺼내도록 할게요. 이거 솔직히 인정해줘야 돼. 자, 다이아 곡괭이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근데 이거 곡괭이는 딜이 아주 환상적으로 좋아요. 자, 이렇게 뒤를 돌아서 이렇게 때려도 안 아픕니다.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근데 얘 언제 죽지? 크, 손쉽게 곡괭이로 일칠삼을 격파했습니다. 하지만 이러면 좀 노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떻게 할 거냐? 자, 여러분들 일칠삼을 열 마리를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마리면 솔직히 좀 저도 빡세요. 그리고 필드 위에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일칠삼 총 열 마리고요. 과연 제가 이 친구들을 이길 수 있을지 솔직히 굉장히 겁이 나요. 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안 쳐다보면 순간 그냥 바로 그냥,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잘못하면 이거 좀 골로 가는 거거든요. 안 쳐다보고 있으면 한 마리씩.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와, 이거 좀 아주 무서운 놈들입니다, 이거 진짜. 자, 와, 씨. 자, 와, 나 무서워. 좋아, 일단은, 오씨. 자, 일단은 골고루 좀 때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좋습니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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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 오, 얘부터. 좋아. 다 쳐다보고 있어. 이거 다 쳐다보고 있어야 돼. 다 쳐다보고. 다 쳐다봐야지 안 죽어. 좋아. 오케이, 좋아. 야, 다 죽여줄게. 기다려봐. 일단은 지금 힘 포션이 하나 남았기 때문에 이거 마저 써가지고, 크, 너네 이제 큰일 났다. 좋았어요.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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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시고요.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오, 저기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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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세요. 어, 그러지 마세요. 자, 제가 골고루 잡아드릴, 다 쳐다보고 있으면 문제 없습니다, 여러분들. 다 쳐다보고 있으면은 손쉽게 이렇게 딱딱딱 죽일 수 있어요. 크, 격파. 자, 골고루 때려드립니다. 어, 좋구요. 격파. 오씨! 오, 오, 이렇게 안 보면 쫓아오네요. 하지만 너네는 나한테 죽을 거야. 아, 아, 날 따라와봐. 와, 근데 얘네 엄청 빠르다. 따라오나? 오, 아니요. 일칠삼이 저를 따라와요. <laughs> 어, 잠시만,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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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다봐, 쳐다봐. 어, 쳐다봐, 쳐다봐. 어, 쳐다봐, 쳐다봐. 어, 근데 좀 무서워. 마크에서 봐도 역시 일칠삼은 무섭습니다. 땅콩 이 자식, 이제 가라. 크, 좋습니다. 근데 왜 이 곡괭이로만 데미지가 들어갈까? 이 점이 굉장히 신기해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일칠삼 격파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안, 그냥 쳐다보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아요, 난이도는. 솔직히 공구육이 진짜 어려웠는데, 어, 일칠삼은 그나마 좀 들이박히고 할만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이겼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마인크래프트 럭키 배틀 에스씨피 일칠삼과 싸워봤는데요. 손쉽게 이겼습니다. 공구육은 정말 힘들었지만 일칠삼은 이지했다. 하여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좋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만 뿅.